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다. 말은 뱉고 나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으니 신중을 기해야 한다. 똑똑한 사람들은 삶의 지혜를 통해 이것저것 말을 하고 싶어도 이 열한 가지만은 절대 말하지 않는다. 행복한 노후와 미래를 꿈꾼다면 다음 열한 가지는 마음 깊이 새겨두면 좋을 것이다. 첫째, 약점을 말하지 않는다. 약점은 말하지 않아야 진정한 힘이 된다. 똑똑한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다. 약점은 타인이 나를 조종할 수 있는 도구가 된다. 사람들은 나의 강점과 약점을 기억하고 판단한다. 약점을 말하면 상대가 그것을 이용할 기회를 주게 되며 상대가 나를 공격하는 무기가 될지도 모른다. 신중하게 자신의 내면을 보호하라. 가까운 사이일지라도 모든 것을 털어놓는 것은 위험하다. 친한 사이가 깨지고 관계가 변하면 드러난 약점이 상처가 될 수 있다. 감정이 고조된 순간의 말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감정에 휩쓸려 말하지 말고 자신의 약점을 지켜라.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음을 항상 기억해라. 상대방이 그것을 어떻게 이용할지 모른다. 똑똑한 사람은 말뿐만 아니라 감정도 신중하게 다룬다. 말보다 침묵을 선택할 때 더 큰 지혜를 얻는다. 약점을 숨기고 그 안에서 자신을 다스려라. 말하지 않아도 건강한 관계는 유지될 수 있다. 둘째, 남의 단점을 지적하지 말라. 비난은 상대의 마음에 상처를 남긴다. 남의 단점을 지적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우월감을 줄 수 있다. 그러나 그로 인한 상처는 쉽게 치유되지 않는다. 사람들은 비난을 받을 때 방어적이 되고 관계는 멀어질 수 있다. 남의 단점을 지적하는 것은 나와 상대 모두에게 해가 된다. 타인의 허물을 지적하는 것은 자신의 불완전함을 숨기려는 행동일 수 있다. 남을 비난한다고 해서 내 약점이 덜 드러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나의 약점도 함께 드러날 뿐이다. 남을 비난하면 그 비난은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 내가 뱉은 말은 결국 나의 인격을 반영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남의 단점을 쉽게 말하지 않는다. 침묵 속에서 상대를 이해하고 그들의 부족함을 받아들인다. 단점을 지적하기보다는 긍정적인 조언을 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다. 비난은 자존심에 상처를 남기지만 긍정적인 언어는 변화를 이끈다. 따뜻한 격려와 칭찬이 진정한 변화를 만든다. 단점을 지적하면 상대는 방어적으로 나를 경계하게 된다. 단점에 대한 말 한마디가 오랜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다. 반면에 칭찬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든다. 먼저 자신의 부족함을 살펴라.
타인의 허물을 지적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남들을 평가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비추어 보라는 명언을 항상 기억해라. 비난보다 칭찬과 이해에서 진정한 관계가 자라난다. 단점을 지적하면 상처를 남기지만 칭찬은 기쁨을 남긴다. 셋째, 자랑하는 말을 삼가라. 겸손은 빛을 감추지만 자랑은 어둠을 드러낸다. 자랑은 사람들을 나로부터 멀어지게 한다. 과한 자랑은 덕을 쌓지 못하고 관계를 망칠 뿐이다. 항상 겸손하라. 겸손은 자신을 보호하고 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이다. 자랑하지 않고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진정한 겸손이다. 겸손한 사람은 그 자체로 남들의 존경을 받는다. 자랑하지 않는 사람은 그 겸손함 속에서 빛난다. 교만하지 말라. 교만은 결국 패망을 불러올 뿐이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축하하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이지만 그런 친구는 생각보다 드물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나의 장점과 행복 등을 자주 드러낼수록 질투와 시샘을 받는다. 겉으로 드러내는 자랑은 내 자신을 초라하게 만든다. 진정한 내면의 힘은 자랑하지 않아도 드러난다. 자랑은 내면의 성장을 방해한다. 내면의 덕과 성취는 자랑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자랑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오히려 나를 존경한다. 진정한 성공은 겸손 속에서 빛을 발한다. 자신의 성취를 과시하지 마라. 겸손함을 유지할 때 비로소 덕이 지켜진다. 넷째, 못할 약속을 하지 말라. 큰 약속이든 사소한 약속이든 모든 말에는 무게가 있다. 지키지 못할 약속은 신뢰를 무너뜨린다. 약속을 함부로 남발하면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 실망과 불신을 불러일으킨다. 사람들은 말한 약속을 행동으로 실천하길 기대한다. 그러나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그 말은 공허한 말로 남고 나에 대한 신뢰는 크게 손상되고 믿음마저 잃어버리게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섣불리 약속하지 않는다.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충분히 고려한 뒤 현실적인 약속을 한다. 약속을 할 때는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지를 신중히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차라리 명확한 답을 주지 않고 시간을 두고 결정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 약속을 지키는 것은 책임감과 신뢰를 쌓는 중요한 덕목이다. 지키지 못할 약속을 남발하는 사람은 자신의 신뢰만 아니라 타인의 기대까지 무너뜨린다. 약속은 행동으로 완성되는 것이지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말보다 중요한 것은 그 약속을 실천할 능력과 의지이다. 약속은 신중하게 하고 반드시 지키는 것이 신뢰를 쌓는 길이다.
약속을 함부로 하지 않으면 신뢰는 저절로 따라온다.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며 행동이 자신의 신뢰를 입증할 때 진정한 관계가 형성된다. 다섯째, 과거의 자랑을 하지 말라. 과거의 자랑은 현재의 가치를 가볍게 만든다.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를 소홀히 하는 태도다. 과거에 잘했던 일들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현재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인상을 준다. 사람들은 과거의 자랑을 들으며 그보다 더 나은 현재를 기대하게 된다. 그러나 과거에 집착하면 현재의 성장을 막고 발전할 기회를 놓치게 된다. 과거의 성취는 자랑할 필요가 없다. 이미 지나간 일은 지금의 나를 결정짓지 못한다. 지금의 내가 가진 모습이 나의 진정한 모습이다. 과거의 영광에 기대지 말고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현재와 미래가 나의 진정한 성장을 보여줄 것이다. 사람들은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에게 더 큰 존경심을 갖는다. 과거의 자랑은 사람들에게 피로감을 주고 그 사람을 과거에 묶어놓는다. 과거에 얽매이면 앞으로 나아갈 힘을 잃는다. 과거를 회상하는 것은 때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자랑으로 이어지면 그 가치는 퇴색된다. 진정한 성장은 과거의 자랑이 아닌 과거를 통해 배운 것을 토대로 현재 노력함으로써 얻어진다. 과거 자랑을 하는 것은 스스로의 발전을 멈추는 행위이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라. 현재에 충실한 사람이 진정으로 성취한 사람이다. 과거의 자랑은 결국 지나간 시간의 추억일 뿐이다. 과거는 나를 설명하는 일부일 뿐 미래를 만들어가는 힘이 되어서는 안 된다. 여섯째, 불필요한 변명을 하지 말라. 변명은 책임을 피하는 것이 아닌 기회를 잃는 것이다. 잘못을 알았을 때는 변명하지 말고 바로 수긍하며 고쳐야 한다. 오히려 변명은 상황을 더 악화시킨다. 똑똑한 사람은 자신을 변명하지 않고 실수를 인정하며 해결책을 찾는다. 변명하는 대신 실수를 통해 배우고 개선하려는 태도가 필요하다. 실수를 숨기지 않고 고쳐나가는 것이 신뢰를 얻는 길이다. 책임을 회피하면 성장이 멈추고 오히려 더 큰 실수를 부를 수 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더 큰 성장을 가져온다. 변명하지 않는 사람은 진정한 것을 얻는다. 실수를 인정하고 고쳐나가는 사람은 더 나은 결과를 만든다. 똑똑한 사람은 변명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며 문제를 해결한다. 결국 변명하지 않고 실수를 바로잡는 태도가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온다.
일곱째, 비밀을 떠벌리지 말라. 비밀은 입 밖에 나가는 순간 더 이상 비밀이 아니다. 비밀을 남에게 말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게 된다. 사람들은 자신도 비밀을 지킬 수 없으면서 다른 사람에게는 비밀을 지켜달라고 요구한다. 하지만 한번 입 밖으로 나간 비밀은 언제든지 퍼질 수 있다. 남에게 비밀을 누설하면 그 결과는 나에게 돌아올 수 있다. 비밀을 말하는 것은 신뢰를 저버리는 행위이다. 믿었던 사람이 내 비밀을 누설하면 실망감과 배신감을 느낄 것이다. 그렇기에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비밀을 지킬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마라. 내가 남의 비밀을 쉽게 말하면 그 역시 나의 비밀을 쉽게 다룰 수 있다. 비밀은 그 자체로 책임이 따르며 함부로 말하는 것은 관계에 금이 가게 만든다. 비밀을 지키는 것은 자신의 신뢰를 지키는 것과 같다. 남의 비밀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비밀도 지키기 어렵다. 비밀을 떠벌리는 것은 자신에게도 해를 끼친다. 스스로 비밀을 다스리지 못하면 남도 나를 신뢰하지 못한다. 비밀을 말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지혜다. 진정한 신뢰는 비밀을 끝까지 지킬 때 형성된다. 비밀을 말하지 않고 끝까지 그 신뢰를 지킬 때 관계는 더욱 단단해진다. 입을 다스리는 것이 곧 마음을 지키는 일이자 신뢰를 유지하는 첫걸음이다. 여덟째, 목표를 떠벌리지 말라. 목표는 실천으로 보여주고 말하지 마라. 목표를 함부로 말하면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실패했을 때 그 부담은 더 커진다. 사람들이 내가 말한 목표를 알면 그에 따라 평가받게 된다. 하지만 목표를 말하지 않고 묵묵히 행동하는 사람은 스스로 결과로 말한다. 목표를 떠벌리는 것은 오히려 집중력을 떨어뜨린다. 목표는 조용히 가슴속에 간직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진정한 성취가 찾아온다. 남들에게 떠벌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을 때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덜어낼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닌 행동이다. 목표는 실천과 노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다. 말로 떠벌릴수록 실행은 멀어지고 오히려 좌절할 가능성이 커진다. 사람들이 나를 기대하게 만들고 그 기대가 실패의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다. 묵묵히 나아가는 사람은 실패에도 다시 일어날 여유가 있다. 목표를 말로만 전하면 그 무게에 눌리게 된다. 남들에게 내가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 떠벌리는 대신 그 목표를 향한 하루하루의 작은 성취에 집중하라. 성공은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이루어지며 묵묵히 행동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성취를 이룬다.
아홉째, 생색내는 말은 하지 말라. 선행은 조용히 베풀 때 진정한 가치가 있다. 선행을 하고 나서 생색내는 것은 그 행위의 가치를 떨어뜨린다. 진정한 선행은 조용히 베풀 때 빛을 발한다. 선행을 하고 자랑하거나 칭찬받기를 바라는 순간 그 선행은 이미 그 순수함을 잃는다. 선행은 타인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 자신의 자랑을 위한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 생색내는 행동을 좋아하지 않는다. 생색을 내면 남에게 감사받기보다 오히려 불편함을 준다. 선행은 칭찬을 바라지 않고 조용히 이루어질 때 가장 큰 의미를 갖는다. 과시하지 않고 베푸는 사람은 진정한 존경을 받는다. 생색내는 것은 스스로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것이다. 남에게 베풀고 나서 그 공로를 자랑하면 그 선행은 그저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얄팍한 행동으로 보일 뿐이다. 선행은 남을 위해 베풀지만 자신의 덕을 쌓아가는 과정이기도 하다. 선행에 대한 칭찬을 바라지 말고 그 자체로 기쁘게 생각하라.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선행을 하지 말고 그저 묵묵히 베푸는 것을 만족으로 삼아라. 진정한 선행은 보상이나 칭찬을 기대하지 않고 그 행위 자체로 충분한 가치가 있다. 열째, 남 탓하지 말라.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한다. 남을 탓하는 것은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는 행동이다. 문제의 원인을 남에게 돌리면 자신의 발전을 가로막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실수를 인정하고 그 실수에서 배운다. 자신이 한 선택과 행동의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이 성숙한 태도다. 남을 탓하는 순간 스스로의 성장을 멈추게 된다. 남 탓은 일시적으로 기분을 나아지게 할 수 있지만 그 대가는 크다. 타인을 탓하는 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일 뿐 아니라 신뢰를 잃게 한다. 책임을 인정하지 않으면 결국 반복된 실수가 이어질 것이다. 실수를 인정하는 사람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며 이를 통해 더 나아간다. 남을 탓하는 대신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필요하다. 실수를 인정할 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 실패의 원인을 남에게서 찾지 말고 스스로의 행동을 점검하라. 성장은 실수를 통해 이루어지며 책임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더 나은 길이 열린다. 스스로의 실수를 인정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성숙했다는 것과 강함을 보여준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를 받아들이고 개선하는 자만이 앞으로 갈 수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남을 탓하지 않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그 경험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다.
열한 번째, 신념을 강요하지 말라. 신념은 강할수록 다툼을 부른다. 각자는 서로 다른 생각과 가치를 가지고 있다. 자신의 신념이 옳다고 할지라도 타인의 생각을 억지로 바꾸려 하면 어떠한 경우에도 갈등이 생긴다. 신념은 스스로 선택하고 형성하는 것이지 타인에게 주입되는 것이 아니다. 강요된 신념은 진정한 변화로 이어지지 않는다. 억지로 설득하려 하면 상대는 오히려 그 신념을 완강히 거부하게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신념을 타인에게 강요하지 않고 남의 생각을 존중하며 대화를 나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다. 강요하는 순간 상대와 거리가 멀어지고 방어적으로 변한다. 자신의 신념을 강요하는 것은 상대를 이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통제하려는 행위다. 신념은 말로 강요하기보다 스스로의 행동을 통해 보여줄 때 더 큰 힘을 가진다. 신념을 나누려면 먼저 상대의 생각을 경청하고 존중하라. 타인의 신념을 존중할 때 나의 신념도 존중받는다. 강요된 신념은 변화를 이끌지 못한다. 신념을 나누고자 한다면 상대방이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내와 존중을 보여야 한다. 진정한 소통은 차이를 받아들이고 서로 배우려는 태도에서 비롯된다. 인생은 찰나의 순간에 불과하지만 조금 더 현명한 삶을 살기를 원하면 이 열한 가지는 꼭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